자, 이번 시간에는 어, 개체 넣기, 어, 그리고 캡션 넣기, 양식 넣기, 필드 입력, 어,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예, 한번 어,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어, 이러한 것들은 어, 입력 메뉴에 있습니다. 입력 메뉴. 입력 메뉴에서 다 어, 기능을 쓰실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예, 개체 같은 경우에는 어, 상당히 다양한 개체를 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글상자 같은 경우 어, 살펴보겠습니다. 자, 글상자라고 눌러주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마우스 커서의 모양이 십자 형태로 어, 바뀌게 됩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드래그 해주시면은 어, 클릭해서 드래그 해주시면은 자, 글상자를 넣을 영역이 지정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 글상자에 자, 내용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글상자라는 것은 예, 텍스트, 아, 글, 텍스트와 어, 개별적으로 마치 이 그림 혹은 어, 미디어 개체와 어, 비슷하게 이, 다루어지는 문서상에서 비슷하게 취급이 되는 어, 그러한 어, 어, 글을 입력할 수 있는 상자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죠? 어, 이런 식으로 어, 어, 그림처럼 어, 크기를 조정할 수도 있고요. 예, 이동이 이렇게 직관적으로 어, 드래그해서 어, 조절이 가능합니다. 자, 글 상자입니다. 자, 다음은 자, 글 맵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글 맵시. 글 맵시라는 것은 에, 도형, 여기 보시는 어, 이런 도형 안에다가 예, 글을 입력하는 어, 그러한 개체를 말합니다. 자, 일단 어, 요런, 어, 요런 것 같은 경우 뭐 엑셀이나 파워포인트에서도 어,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자, 어, 맵시 모양을 어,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자, 글꼴 선택을 해주고요. 어, 글자의 간격, 줄 간격을 써주신 다음에 자, 이렇게 내용을 입력해 주시고 어, 설정을 눌러주시면 글 맵시가 어, 만들어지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글 맵시가 어, 적용이 된 것을 어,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글 맵시 같은 경우도 어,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직관적 인터페이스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자, 보시게 되시면은 여기에 개체라고 정의되어 있는 이 모든 항목이 다 예, 비슷한 속성을 갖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문단의 띠. 문단의 띠 같은 경우는 어, 라인을 삽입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보통 보면은 에, 문단을 자, 아, 문단하고 문단 사이에 예, 이렇게 커서를 두시고, 자, 문단 띠 단축키가 컨트롤 N L입니다. 아, 자, 요거를 선택을 해주시면은 에, 문단의 띠가 어, 삽입이 됩니다. 한글 문서상에. 자, 이런 식으로 어, 문단의 띠가 어, 삽입이 됩니다. 그리고 어, 그림 파일과 마찬가지로 어, 길이라든지 굵기라든지 이걸 어, 드래그 하셔서 어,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어, 수식을 보겠습니다. 어, 수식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키보드상에서 여러분들이 입력하기 불가능한 어, 그러한 수식을 이 수식 창에서 입력을 하신다 어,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수식을 입력하실 수가 있고요. 위첨자를 적으실 수도 있고 아래첨자를 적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근호라든지 자, 이렇게 해서 어, 수식을 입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일반적으로 문, 어, 글자와 마찬가지로 어, 어, 크기를 조정하실 수도 있고요. 퍼센트 단위로 크기를 조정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자주 쓰이는 예, 수식 같은 경우 어, 여기 보시면은 선택을 해주시면은 어, 입력이 가능합니다. 자, 보시게 되시면 어, 요 위에 아이콘을 보시게 되시면 어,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예, 수식이, 이 수식이 제공이 된다 어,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다음으로는 어, 차트, 차트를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차트를 눌러주시면 현재 마우스 커서가 위치해진 상태에서 차트가 그려지게 됩니다. 아, 지금 자, 그렇죠. 아, 이런 식으로 차트가 그려졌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엑셀에서처럼 뭐 행이라든지 열을 지정해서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차트를 선택하게 되면 덜렁 차트가 어, 어, 한글 문서상에 삽입이 되어 버립니다. 그리고 요거를 갖다가 편집을 해, 하실 때는 자, 차트를 선택을 해주시고 마우스 오른쪽 키보드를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예. 아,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아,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아, 요, 아, 이제 이런 식으로 예, 더블 클릭을 해주셔서 어, 요 부분을 선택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선택이 된 상태에서 차트 속성, 배경 이런 식으로 예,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실 때 차트 관련 메뉴가 뜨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차트 속성을 눌러보시면은 자, 엑셀에서 제공되는 그런 차트와 마찬가지로 어, 다양한 차트의 모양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위치, 위치도 어, 미리 센티미터 단위로 어, 위 왼쪽의 위치, 그리고 높이라든지 너비 이러한 것들을 예, 설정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배경 같은 경우는 예, 차트의 배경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어, 일반적으로 어, 다른 개체와 마찬가지로 어, 면의 색이라든지 무늬의 색깔을 지정할 수가 있고요. 무늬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패턴의 모양을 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라데이션 같은 경우 시작 그라데이션 색깔, 끝 그라데이션 색깔을 지정해 주시고, 예, 형식을 어, 수평 혹은 수직, 사각형, 타원형 이런 식으로 어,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예, 그림을 삽입할 수도 있고요. 아, 요런 그 배경 같은 경우는 앞에서 살펴본 어, 셀의 배경을 삽입하는 것과 거의 뭐 대동소이한 어, 그러한 내용이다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선택사항에서 보시면은 뭐 예, 회전 각도를 어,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회전 각도라든지 뭐 구성 요소, 어, 파이의 이름표 위치 이런 것이라든지 정렬 방식, 예, 가중치 이런 것을 어, 설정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설정을 해주시면은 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 차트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은 아, 차트가 선택이 됩니다. 자, 해당 요소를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주셔야 됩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엑셀하고 거의 뭐 기능이 비슷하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선택을 해주시고, 자, 해주시고, 에, 계열이라든지 어, 축, 뭐 이런 것은 엑셀하고 거의 뭐 비슷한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어, 요 안에 데이터를 편집하고자 하실 때는 요 차트 데이터 편집 요거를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요걸 눌러주시면은, 자, 지금 여기에 디폴트 초기 값으로 이런 어, 우리가 원하지 않는 값이 돼 있잖아요. 이런 값을 여기서 수정을 해주는 겁니다. 바로.
자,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은 자, 이렇게 선택 가능한 모드로 바뀌고요. 자, 여러분들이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열 같은 경우도 뭐 자, 그리고 행도 마찬가지 방식으로 어, 적용을 해주시면은 어, 차트의 데이터를 갖다가 편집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행을 추가하고 싶을 때는 요거, 열을 추가하고 싶을 때는 자, 이런 식으로 행과 열을 어, 데이터에 행과 열을 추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요 행, 육 행을 갖다가 삭제하고 싶을 때는 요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행과 열, 요 열을 삭제하고 싶을 때는 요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행과 열 변환, 변환하고자 할 때는 자, 지금 요 열을 행으로 바꾸고 요 지금 행을 열로 바꾸고 싶을 때는 자, 이런 식으로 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확인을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앞서 설정한 데이터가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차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다음에는 자, 플래시 같은 경우는 단순하게 플래시 딸깍 눌러주시면은 자, 이 플래시 파일 선택을 해주시고 재생 품질 옵션을 선택을 해주시고 배경 색깔 그리고 뭐 보기 설정을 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기타 설정 옵션 같은 경우는 자동 재생, 예, 반복 재생, 메뉴 보이기 이러한 옵션들이 있는데요. 예, 기본적으로 플래시 파일이 예, 문서를 열었을 때 자동으로 재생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 예, 플래시 파일을 한번 재생하고 반복해서 재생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 아, 뭐 그러한 옵션이다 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어, 소리라는 것은, 어, 사운드, 네, 네, 사운드를 넣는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 녹음 버튼을 클릭하시면은 현재 여러분이 마이크를, 마이크가 가동 중인 상태에서야, 어, 이 녹음 버튼이 작동을 하겠죠. 자, 클릭해 주시면 녹음이 됩니다. 그리고, 어, 정지하고 싶을 때는 자, 정지 버튼 눌러주시고, 재생하고 싶을 때는 이 재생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장해. 요거는 뭐 기본적으로 윈도우에 딸린 그 녹음기, 윈도우에 기본적으로 딸린 녹음기 프로그램과 거의 비슷한 그런 단순한 녹음, 어, 기능을 제공하는 것이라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 또, 어, 음질 및 최대 녹음 시간이라고 해서, 어, 헤르츠 및 네, 세컨드를 어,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무난하게 만 육천 킬로헤르츠가 적당하겠습니다. 혹은 뭐 만 이천 킬로헤르츠에 이십이 킬로바이트 이 정도도 무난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최대 녹음 시간이라고 해서, 어, 요 십오 초를 이상으로 할 것 같으면은, 어, 여기 사십육 초까지만 녹음이 되다가, 어, 사십육 초 이후에는 녹음이 되지가 않습니다. 어, 요 제한 시간을 정해주는 것이고, 자, 설명 달기, 요거는 뭐 사운드, 어, 개체의 설명을 달아주는 그런 것이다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삽입이 됐고요. 자, 자, 이런 식으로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은, 어, 어, 재생기를 읽어와서, 어, 어, 사운드 파일을, 어, 재생을 해주는 그러한 기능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 그리기 개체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리기 개체 같은 경우는, 예, 보시게 되시면 선, 사각형, 원, 호 모양으로, 예, 한글 파일 안에다가, 어, 모양을 삽입하는 것입니다. 크기와, 어, 너비와 높이를 지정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밀리미터 단위로 너비와 높이를 지정해 주시고, 자, 위치를 또 지정을 해줍니다. 위치 같은 경우, 예, 종이, 종이라고 하시면 지금 이 보기 모드가 폭 맞춤에 이게 요런 모드로 되어 있죠. 예, 요, 이 왼쪽 모서리 부분을 기준으로, 예, 왼쪽 모서리, 그러니까 요 부분이 되겠죠. 요 부분을 기준으로 계산을 한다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삽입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 옵션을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아, 위치 같은 경우는, 어, 아, 위치, 예, 본문과의 배치라고 해서 그림 파일에서 흔히 보실 수 있는 그런 옵션이 있고요. 그리고 기타라고 해서 보시면 글자처럼 지금 여기에 대해서는 뭐 앞에서 설명드렸었죠. 마우스 끌기로 만들기로 가도 가능하고, 예, 이런 개체를 만들고 개체를 <clears throat> 앞에서 살펴본 그런 글상자 스타일로 만드는 것입니다. 마우스를 끌기로 한번, 어, 아니 그냥, 어, 그냥 일반적인 개체를 한번 원을 삽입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런 식으로 원이 삽입이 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캡션. 캡션 같은 경우는 일반 상태에서는 활성화가 되지가 않습니다. 캡션은, 에, 캡션이라는 것은, 어, 개체를 설명하고자 하는, 어, 그러한 간략한, 어, 글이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개체하고 꼭 연동이 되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개체를 선택을 하신 상태에서야만이 예, 캡션이, 캡션을 쓰실 수가 있습니다. 개체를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자, 캡션 넣기에서, 그렇죠? 요 메뉴가 활성화가 됐죠. 이제 그 아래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아래 예, 그림 삼 이런 캡션이 예, 입력이 됐습니다. 캡션입니다. 캡션 같은 경우는 이, 자, 소리, 여기다가 한번 어, 캡션을 한번 삽입해 보겠습니다. 자, 위에다가 어, 여기 보시면 어, 여기 보시는 항목들은 다 캡션이 들어가는 위치입니다. 자, 왼쪽 위, 왼쪽 가운데 뭐 이런 옵션입니다. 위쪽. 자, 이런 옵션을 삽입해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예, 양식 개체에 대해서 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양식 개체. 양식 개체를 보시면은 어, 웹 문서에 들어가는 그러한 어, 폼, 폼 필드, 폼 양식에 들어가는 어, 그러한 요소들이 예, 있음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어, 자, 좀 공간을 만, 아, 그냥 아래에다가 공간을 만들고요. 삽입을 해보겠습니다. 자, 명령 단추 같은 경우는 이렇게 명령 단추를 넣는 겁니다. 명령 단추. 그리고 선택 상자, 체크박스죠. 체크박스를 삽입을 하는 겁니다. 라디오 단추고요. 그리고 예, 입력 상자, 폼 필드죠. 자, 이러한 여러가지 예, 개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필드 입력 같은 경우는 어, 자, 눌러주시면은 자, 내용을 입력하고 자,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내문, 메모 내용, 그리고 넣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 이런 식으로 아, 지금 어, 보시게 되신 뭐 디폴트 값으로 적용이 됐는데 그냥 지워보고 다시 저걸 갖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개체가 정상적으로 어, 들어간 것을 어, 확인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필드 입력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입력 메뉴에 있는 여러가지 개체를 삽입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